제이십삼 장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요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칠십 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칠십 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칠십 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제이십사 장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흠듬 갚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무리가 소리를 높여 부를 것이며 여호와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바다에서부터 크게 외치리니 그러므로 너희가 동방에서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며 바다 모든 섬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들리기를 의로우신 이에게 영광을 돌리세 하도다. 그러나 나는 이르기를 나는 쇠잔하였고 나는 쇠잔하였으니 내게 화가 있도다. 배신자들은 배신하고 배신자들이 크게 배신하였도다. 땅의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이르렀나니 두려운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빠지겠고 함정 속에서 올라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위에 있는 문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진동함이라. 땅이 깨지고 깨지며 땅이 갈라지고 갈라지며 땅이 흔들리고 흔들리며 땅이 취한 자같이 비틀비틀하며 원두막같이 흔들리며 그 위에 죄악이 중함으로 떨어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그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시고 그 장로들 앞에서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라.
제이십오 장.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이다. 주는 포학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여호와의 손이 이 산에 나타나시리니 모압이 거름물 속에서 초계가 밟힘같이 자기 처소에서 밟힐 것인즉 그가 헤엄치는 자가 헤엄치려고 손을 폄같이 그 속에서 그의 손을 펼 것이나 여호와께서 그의 교만으로 인하여 그 손이 능숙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누르실 것이라. 내 성벽의 높은 요새를 헐어 땅에 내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시리라.
제이십육 장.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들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는 주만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그들을 멸하사 그들의 모든 기억을 없이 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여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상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제이십칠 장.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됨이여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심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죽임을 당하였던들 백성을 죽인 자가 죽임을 당함과 같았겠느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견책하사 쫓아내실 때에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야곱의 부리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거처가 황무하며 버림받아 광야와 같은즉 송아지가 거기에서 먹고 거기에 누우며 그 나무 가지를 먹어 없이 하리라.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들을 지으신 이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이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에 여호와께서 창이라는 하수에서부터 애굽 시내에까지 과실을 떠는 것 같이 너희를 하나하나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멸망하는 자들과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산에서 여호와께 예배하리라.
제사십육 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사 장 삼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켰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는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는 다 알고 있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최근 집중호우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재산과 인명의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사람들은 생각하죠. 왜 사고를 미리 대비하지 못했을까? 우리나라의 칠, 팔월은 장마와 태풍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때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아는 사실 아닙니까? 이런 때에 정부나 지자체들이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지금 일어난 비극적인 일들을 충분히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또 혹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일어나고 있는 기상이변은 아무리 뛰어난 장비를 가지고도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것이라고요. 기후변화로 인해서 지금 지구가 몸살을 앓고 있고 앞으로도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어떤 과학자들은 이천오십 년이면 지구는 더 이상 인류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정말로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지구가 몸살을 앓고 환경이 나빠지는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의 죄 때문입니다. 죄를 범하기 이전에 사람은 세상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일을 했다면 죄를 범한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환경을 망가뜨리는 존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는 이 죄로 인하여 땅이 사람에게 가시나무와 엉겅퀴를 내어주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아담의 죄로 인해서 생긴 가시나무와 엉겅퀴는 지구상에 생긴 첫 번째 기후위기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가시나무와 엉겅퀴는 이전에는 없던 것들이고 사람에게 그다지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분명 이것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오늘날 기후위기라 불릴 만큼의 충격적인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은 꾸준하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가시나무와 엉겅퀴로 시작된 기후위기는 이제 폭염과 폭설, 노아의 홍수를 방불케 하는 어마어마한 폭우로 발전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와 같은 일들을 미리 예고하고 있고 또 앞으로 일어나게 될 더 큰 일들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의 축소판이라 불릴 만큼 계시록에 기록된 예언들과 흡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사야는 다가올 미래를 어떻게 예견하고 있을까요? 먼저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땅을 공허하고 황무케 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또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땅이 쇠잔해지고 사람들로 인해서 더럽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영적인 의미도 있겠으나 이것은 분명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이 세상에 이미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욕심이라는 죄로 인해서 이 땅이 얼마나 황폐해졌습니까? 나무는 다 잘려서 쓰러지고 있고 땅을 지나치게 많이 개간하는 바람에 동물들의 서식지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생태계는 무너지고 있으며 이로 인한 기후위기는 이전보다 훨씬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이사야는 사람들에게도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내다봅니다. 사 절을 보면 세계가 쇠약해지고 또 백성들 중에 높은 자들이 쇠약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또 칠 절 이하를 보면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게 될 것이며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소리가 그칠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오늘날의 현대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고물가와 인플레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 취업의 문이 열리지 않아 슬퍼하는 젊은이들, 리더십을 잃어버린 지도자들이 비리를 일삼고 있는 이런 모습들, 이런 상황들은 이사야의 예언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이처럼 이사야는 다가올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인한 땅의 황폐함, 무한 경쟁으로 인한 인간성의 상실, 경제위기로 인한 인간의 소외 등 이사야의 예언은 지금도 여전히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과연 이사야만이 알고 있는 특별한 예언일까요? 아닙니다. 이사야만큼은 아니지만 이런 일들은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예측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죄를 답습한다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는 뻔하디 뻔한 것입니다. 자원은 고갈되어 사람들은 식량과 자원을 차지하느라 전쟁을 벌일 것이 뻔하고요. 또 사람들은 점점 더 탄식과 비참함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미래의 일들은 어쩌면 아담이 죄를 범할 때부터 이미 예견된 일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도미노가 순차적으로 쓰러지듯이 이 모든 일들은 다 정해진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다가올 비극적인 미래를 그저 기다리기만 해야 할까요?
인류의 종말은 예정된 것이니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저 그 결과를 받아들이라고 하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런 비극적인 미래가 예견된 세상을 위해서 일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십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니 그들이 죄수가 깊은 옥에 모임같이 모이게 되고 옥에 갇혔다가 여러 날 후에 형벌을 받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 땅을 무질서와 황폐하게 만든 일명 높은 군대라 불리는 세력을 벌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에 합당한 형벌을 내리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이요, 잘못된 것을 바로잡겠다는 약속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 회복의 약속은 언제 이루어질까요? 이 약속은 이미 성취되었으며 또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과거 아담으로 인해서 시작된 이 죄의 세력을 심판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바로잡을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을 이 세상에 심으셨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도들, 바로 우리들입니다. 성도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지 않기에 자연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며 또한 보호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욕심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겪게 되는 그러한 불편함을 견딜 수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바로 이런 성도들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입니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회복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룩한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그저 개인 구원에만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이웃과 자연, 만물 모두를 구원하기 위해서 힘써야 하는 바로 그런 존재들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이 하나님의 구원을 조금이나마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작은 실천과 섬김으로 그 구원과 회복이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에게 이것을 보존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죄로 인하여 망가지고 있는 이 세상, 사랑과 긍휼을 잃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 또한 지도자들의 타락과 교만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죄악의 권세가 더 이상 사람들의 마음을 오염시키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 가운데 보내셨으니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알려주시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보존하고 또한 죄악에 물들어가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날로 황폐해져가는 이 땅이 우리의 작은 실천과 희생으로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한 불의가 판치는 이 땅에 공의와 정의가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무엇보다 다음 세대가 살아가야 할 이 세상이 기후위기라는 위협으로부터 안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